말씀은 신명기 육 장입니다. 말씀은 구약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할렐루야. 이 귀한 시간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제가 성경 써놓은 게 개역 한글이 아니었나요? 같았어요. 제가 말씀을 그 미리 써놓고 나왔는데 좀 달랐던 것 같아서. 똑같았어요. 좀 지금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막 저를 존칭을 써서 막 기도를 하질 않나. 어, 또 에스오에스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변신의 전도사님이 그러셨구나. 너는 긴장하니까 그 발성이 바뀌는 것 같다고. 뭐 푸악 푸악 발음도 세고, 또 분명히 아는 찬양 가사인데 그 찬양 가사가 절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찬양을 인도하면서도 이 밑에를 안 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분명히 아는 단어인데 자꾸 쳐다보게 되고, 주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 제가 지난번에 설교 때 말씀드린 건데, 제가 아들을 낳기 싫어한다는 이유 혹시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는 분도 있으신가요 혹시? 나요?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저는 저 같은 아들을 낳을까봐 아들이 낳기 싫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저를 돌아보면은 아, 진짜 내가 진짜 나쁜 놈인 거예요, 부모님, 부모님한테. 그리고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금 또 저를 돌아보게 됐는데, 아, 또 전화 한번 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창세기를 떠올리시면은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창세기를 읽으면서 다 은혜롭지만 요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유난히 신경 쓰이고 다시 읽어보게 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하여 보존하겠노라. 아멘. 아브라함이 애굽을 지날 때 자기 아내의 아름다움 때문에 죽임을 당할까봐 무서워서 아내 사라에게 누이라고 하라는 장면입니다. 성도님들, 저를 보시면은 제가 싸움 잘할 것 같으세요? 못할 것 같으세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싸움을 잘하는 사람일까요? 못하는 사람일까요?
저는 의도치 않게 길거리를 다니면은 종종 시비 붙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애할 때 꼭 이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싸움을 못하니까 그런 시비가 걸리면은 무조건 도망가. 이기지 못하더라도 막을 자신은 있어. 그것이 저의 최선이라고 생각했기에 저는 싸움을 정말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기에 저는 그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남자라면 또 남편이라면 또 누군가의 아빠라면 당연히 아내를 지켜야 하고 자녀를 지켜야 하고 가족을 지켜야 합니다. 그것은 싸움을 잘하고 용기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남자로서 책임감이 있다면 해야 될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불킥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우리 권사님들, 이불킥이라는 단어 아시나요, 장로님? 이불, 이불킥이란 자려고 누웠을 때 부끄럽거나 창피스러운 과거가 생각이 나서 불현듯 생각이 나서 이불을 퍽 하고 걷어차는 행동을 이불킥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벌어지지 않은 일로 미리 겁을 먹고 자신의 부인에게 부탁합니다. 나의 누이라 하라. 아내 사라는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애굽을 지나 하나님 덕분에 목숨을 지켰던 아브라함은 또 아내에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마 이불킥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기의 이 행동을 비밀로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특히 아들에게는 절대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육 절 칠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 아내를 물음에 그라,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나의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르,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인하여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나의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이삭은 자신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의 일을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들 아니랄까봐 아버지 아브라함과 똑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평생 이불킥을 할 행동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을 물려주시겠습니까? 입니다. 이번 주 주보 목장 예배 질문지를 보면 이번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말로 표현해 보세요 입니다. 이 질문에 뭐 이 질문에는 답을 하려면 너무나 많이 다, 많은 답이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생명 주신 것, 지옥 갈 죄인을 불러주시고 회개하게 기회 주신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 나의 죄 때문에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목사님께서는 이 질문의 답을 끝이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정말 끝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많기에 우리는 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도 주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를 한 가지씩 떠올려 봤는데 너무나 많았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했고, 또 그래서 너무나 부족한 제 모습을 보고 주님께 죄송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 중에 특별한 한 가지 은혜가 떠올랐습니다. 그 은혜, 그 복은 저의 아버지가 제 아버지인 것입니다. 어릴 적 저는, 어릴 적 저희 아버지는 매우 엄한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 아니 예수님을 싫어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아, 가끔씩 저희 아버지께서 설교 때 말씀하시는데, 자기의 죄를 고백하시는데, 그 어머니께서 몰래 교회, 주말 부부셨거든요. 몰래 교회에 나가시면은 그 지, 지하교회인데, 지금 일곱 살 때 지금도 기억나요. 지하교회인데 문을 펑 차고 들어오셔서 저희 어머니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정정숙 나와! 예배 시간에 그러셨던 분이셨어요. 아버지가 젊었을 때는. 또 어릴 적 밥을 먹는 시간이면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적게는 몇 번에서 적게는 몇십 번 저희를 혼내시는 분이셨습니다. 팔꿈치를 허벅지에 대지 마. 숟가락 올릴 때 얼굴 따라가지 마. 그것만 먹고 편식하지 마. 후루룩 소리 내지 마. 짭짝거리지 마. 등 많은 훈계를 들었고, 저는 아버지와 식사하는 시간이 너무나 싫어서 저녁을 일부러 먼저 네 시에 먹기도 했습니다. 혼자 먹어도 혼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마디로 끝날 수 있었기에 저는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한 번은 아버지와 충주에서 남한강 옆을 이제 차로 지나가고 있는데 그 댐이 문이 열렸는지 물살이 엄청 세더라고요. 근데 한 곳에, 한 곳에 집중적으로 물이 철퍽철퍽 뭐 수십 개가 철퍽철퍽 하길래 너무 신기해서 쳐다보다가 아버지께 아빠, 물고기가 많이 튀나 봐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버지께서 갑자기 화를 내시면서 그게 어떻게 물고기야 답답해 하시면서 저에게 화를 내셨습니다. 그, 저는 그날 이후 아버지께 무엇을 궁금해하거나 물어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 중학교 때 괜히 해동검도를 배우겠다고 까불다가 집에 목검을 두게 되었고, 그 목검으로 맞은 것을 생각하면 지금도 몸이 몸서리칩니다. 아버지께서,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제 허벅지를 세 대를 때렸는데 세 대 만에 그 목검이 부러졌다고. 얼마나 세게 때리셨는지.
어릴 적 제가 느끼기에 아버지란 존재는 무서운 사람, 불편한 사람, 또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해 저는 술과 담배를 배웠고 아버지께 몇 번을 걸렸지만 참 신기한 것이 그렇게 아버지를 무서워하면서도 저는 담배 끈, 담배를 끊지 않았고 끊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어느 날 집에서 또 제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가지고 담배를 걸렸는데 평소 같았으면 바로 어떻게든 맞았을 텐데 아버지께서 그냥 집 밖으로 나가시더라고요. 표정이 싹 어두워지셔가지고 저는 그 모습에 야, 이번엔 진짜 죽었다. 아버지가 몽둥이 하나 제대로 만들어 오실라나 보다. 나는 죽었다 라고 승만 가지 생각하고 있는데 아버지께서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집에 돌아오셨습니다. 근데 아버지께서는 화를 내지 않으시고 저를 침대에 앉히시고는 제 앞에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눈물을 흘리시면서 사과하셨습니다. 아빠가 담배, 담배 핀 모습 보인 거 미안해. 잘못했어. 도박한 모습, 술 먹는 모습, 싸우는 모습, 술과 담배 심부름 시킨 것 아빠가 잘못했다. 그날 저는 살면서 아버지께 맞은 그 어떤 회초리보다 무겁고 아픈 매를 맞았습니다. 그 시간부로, 그 시간부로 저는 담배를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신학 공부를 하시고 개척을 하시고 지금까지 저에게 보여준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가끔은 과거의 모습이 보일 때도 있지만 아버지의 삶의 모습은 시간이 나면 말씀을 읽으시는 모습이었고 시간이 나면 기도하시는 모습이셨습니다. 항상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 누구보다 여행을 좋아하셨고 사람을 좋아하셨고 고스톱을 좋아하셨고 술을 좋아하셨고 돈을 잘 버시는 분이셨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자세히는 모르는데 의료보험이 기준, 가정집에 내는 기준치가 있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때면 거의 이십 년 전인데 그때 당시에 제가 팔만 원, 저희 집이 팔만 원대 의료보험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되게 높았다고 알고 있는데 저희 아버지는 능력이 되게 좋으신 분이셨습니다. 또 세상의 여가 생활을 무척 좋아하는 분이셨지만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오직 예수로 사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제가 마음이 어려웠던 것이 무엇을 잘못을 하면 저는 결혼도 했고 은총이도 나, 은총이도 태어났고 집사라는 직분도 있었고 더 거기다가 학생부 선생님을 맡고 있었는데 예배 시간에 무언가 잘못을 하거나 제가 세, 세상에 살면서 잘못을 걸렸을 때 대예배 시간에 저를 앞으로 세우시거나 이렇게 세우셔서 공개 처형을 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왜 우리 교회는, 왜 우리 아버지는 일반적이지 않지? 어렸을 때부터 어떤 교회를 다녀봐도 성도를 공개적으로 혼내는 교회는 없었는데 왜 우리 교회는 항상 죄, 죄, 죄만 말하지? 다른 교회는 그렇지 않은데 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왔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왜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하는지 혹시 아시겠나요? 만약 저희 아버지가 제 아버지가 아니었다면 저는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혹시 믿더라도 선데이 크리스찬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를 만져주시고 그 아버지로 인하여 저는 지금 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주신 복이 저희 아버지가 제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셨나요? 또 무엇을 물려주실 것인가요? 한 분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남자 전도사님의 이야기인데 이분은 신학을 늦게 하셨고 그래도 그 늦게 한 사람이 더 뜨겁다고 하잖아요. 정말 뜨겁게 사역을 하셨습니다. 정말 누가 봐도 이 사람은 열심이었고 최선이었고 진짜 아 그냥 정말 그 삶의 모습을 보면은 정말 모든 것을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전도사님께서 그 병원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가셨는데 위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저도 위암이라는 게 얼마나 아픈지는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 바늘 수천 개로 꽂는 고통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목사님께서는 그래도 하나님께 울고 불며 매달렸습니다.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저 좀 살려주세요. 기도했는데 이 전도사님께서 결국에는 그 치료받지 못하시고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근데 이 전도사님께서 아들에게 돌아가시기 전에 한 가지 유언을 했는데 그 유언은 예수님 믿지 마. 예수님 살아있지, 예수님 믿을 필요 없어. 살아있지 않아라는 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육 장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아무리 예배자리에 나오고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입으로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도 삶의 모습에서 주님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짜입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성품을 다한다는 것은 겉모습이 아닌 삶의 모습에서 주님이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육으로 노력해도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을 의지하여야 하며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알려주지도 않았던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아들 이삭이 똑같이 했던 것 같이 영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무릎을 꿇으셨지만 정말 죄송하게도 그 무릎은 저에게 딱 일 년짜리였습니다. 일 년 뒤 저는 제가 설교 때 말씀드렸던 더욱더 세상에 빠져 세상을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는 더욱 주님을 사모하셨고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고 오직 주님으로 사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지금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본인과의 싸, 본인과 그 좋아했던 것이 너무나 많았기에 본인과 싸우십니다. 지금도 전화 오면은 딱 두 마디 먼저 하세요. 너 말씀 얼마나 봐? 너 기도 얼마나 해? 그리고 거짓말 할 수 없으니까 저는 매일 혼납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물려주셨습니까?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물려주시겠습니까? 이 시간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래 고래 오. 다시 한번 그래 고래 오. 무슨 애기들 장난 같은 말이죠. 단어죠. 그래 고, 그래 고래오. 그래 고래오. 이 그래 고래오는 단어는 깨어 있으라라는 헬라어입니다. 헬라어로는 어, 일어나, 일어나다라는 뜻이며 원래는 파수꾼이 보초 서는 것을 말하는데 영적으로 자기를 돌아보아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 나의 자녀에게 나부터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힘으로는 그 무엇 하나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을 의지하여 싸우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의 모습으로 주님을 전하기를, 주님을 물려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의 것이 아닌 영의 것을 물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 고래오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옆 사람하고 옆 사람에게 그래 그래오 하세요. 그래요 그래요 하세요. 아멘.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녀는 우리 육의 자녀도 있지만 영적 자녀도 있습니다. 주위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는다 하여도 믿지 않는 자들, 우리가 전도한 자들은 저희의 영적 자녀입니다. 저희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알려줘야 합니다. 영적인 것을 물려주시는 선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간절히, 정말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세미나에 가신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하여서 더욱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살아갈 무너져가는 이 나라를 위하여서, 전도를 위해 힘쓰고 행하는 자들을 위해서, 선린교회를 위하여서 마지막 때 주님 기뻐하시고 사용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린교회 성도님들과 사역자들을, 지역자, 직분자들을 위하여서, 믿지 않는 불신 가족을 위하여서 다 함께 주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